그저께 제가 금요일에 퇴근을 하다가 어떤 한 아주머니께서 플랜카드를 막 대로변에 붙이고 계시더라고요.
네네네. 음,
그래서 그 아주머니 좀 도와드리고 싶은 마음이 들었거든요.
음, 굉장히 궁금해지거든요.
내용을 보기 전까지
어떤 내용이었나요?
마침 신호가 딱 걸려서 제가 사진도 찰칵했습니다.
네네.
보니까 명절 휴가비, 밥값, 복지포인트, 비정규직 복리후생, 차별 그만.
네. 명절 휴가비나 밥값, 복지 포인트, 뭐 모든 걸 똑같이 받아야 된다. 그 권리를 받아야 된다. 뭐 이런 뜻처럼 들리거든요.
보니까 10월 24일은 학교 비정규직 노동자 총궐기 공동행동이라고 적혀 있었어요.
네네네. 아, 네네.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은 노동법에 준수해서 하는 거라면은 뭐 우리 사회적으로 긍정적인 면도 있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근데 하지만 옆에 적혀 있는 11월 6일 돌봄 파업 투쟁.
아, 이건 좀 아이들이 걱정되는 부분인데요.
저도 그랬어요.
11월 6일 날 그런 파업을 진행한다는 얘기인가요?
그렇죠. 이제 그날 시작해서 이제 앞으로 쭉 뭐 11월 6일 이후에 파업을 하겠다 이런 뜻으로 저는 해석이 됐습니다.
음, 왜 파업을 한다는 거예요?
크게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저희가 예전에 다뤘던 문제죠.
네네.
학교 돌봄교실 지자체 이관.
아, 그렇죠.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처우 개선.
네네. 아, 처우 개선.
예, 저희가 다뤘던 내용이니까 아마 여기에 궁금하신 분들은 요 링크 확인해 주시고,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온종일 돌봄 체계 운영 지원에 관한 특별법, 네, 이것을 말하는 건데, 돌봄 사업을 체계화해서 중앙정부와 지자체장이 돌봄 시행 계획을 수립하고 교육관과 협의해 운영한다, 이런 내용입니다.
네네. 네네. 아, 네네. 음, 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가지고 그동안에 교육법에 근거가 없던 돌봄 교실을 본래의 취지에 맞게 지자체로 이관한다는 이런 내용으로 보면 되겠죠?
그렇죠.
네네네.
근데 그거를 하지 말라고 반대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두 번째 처우 개선에 관련된 내용은 17개 시도교육청을 상대로 8시간 전일제를 전환하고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아, 음,
그러니까 현재 돌봄 전담사들은 실제적으로 아이들을 돌보는 시간인 4시간, 길게는 5시간까지 노동시간으로 인정을 받고 있거든요.
음, 음.
처우 개선으로 코로나19 상황 속 위험 상황 속에서 돌봄을 계속 진행했기 때문에 위험수당도 받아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네, 그렇군요. 플랜카드에 10월 24일 학교 비정규직 노동자 총궐기 공동행동이라고 적혀 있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오늘 기사를 한번 검색해 봤어요.
맞아요.
어제 방역수칙을 지키는 가운데 차량 시위와 집회를 벌였다고 합니다.
음, 음,
차량 300대는 창원 시가지만 곳곳을 돌고 그리고 경남도 교육청 앞 도로에 모여가지고 집회를 벌였다고 하는데 공연도 하고 뭐 각자 발언도 하고 그랬다고 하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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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랬군요.
네. 학교 안 모든 게 교육.
오, 멋있는 말인데요?
어떻습니까? <laughs> 그래서 자세히 봤더니 이 말이 학교 비정규직 노동자 이 총궐기에서 외친 구호 중에 하나더라고요.
음, 음. 아, 아,
네네. 학교와 모든 것이 교육이다. 비정규직 철폐, 그리고 학교 비정규직 법제화, 집단 교섭 승리, 그리고 복지차별 철폐 등의 여러 가지 구호를 같이 외쳤다고 합니다.
좀 무섭네요.
네, <laughs> 좀 강렬하죠.
네. 또 지부장이 외친 말 중에는 저는 확신한다.
네네.
교육의 주체로 등장하는 정규직의 길이 멀지 않았다고 말이다.
음,
2022년 대통령 선거 전 학교 비정규직 법제화의 차별을 해소시키고 정규직의 길로 진입할 것이다.
음,
왜 확신하느냐고 물으면 학교 비정규직 노동자의 분홍빛 단결의 힘을 믿기 때문이다.
음, 음,
투쟁의 힘을 믿기 때문이다.
음.
라고 했다고 합니다.
아니 근데 뭐 사실은 이분들의 처우도 같이 개선되고 서로서로 좋아지는 거 아닌가 저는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그러면 이상적이죠.
네네.
살기 좋은 나라가 되는 거죠.
네. 네네.
하지만 이분들이 말한 것처럼 분홍빛 단결의 힘, 투쟁의 힘을 믿기 때문이다.
음, 음, 음,
이런 것들은 우리 인국공 사태에서
인천국제공항 투쟁해가지고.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때 인국공 사태에서 보듯이 시위를 통해서 얻어낸 정규직 자리, 공정한 경쟁 없이 얻어낸 정규직화가 얼마나 사회에 큰 부작용이고 많은 청년들이 좌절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음, 맞습니다. 굉장히 좌절이 많고 그렇죠.
역차별이죠, 역차별.
국민 여론조차도 너무 안 좋았어요, 그때.
심판을 받았어요, 그때 완전히.
네네네. 당당하게 경쟁을 통해서 들어와야 되는 게 맞고, 그게 진짜 사회가 돌아가는 최소한의 그냥 원리 아닌가요?
아우, 좋은 말이네요.
네네.
이분들이 시위에서 이제 발언 같은 걸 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이 발언을 제가 또 자세히 보니까 조금 거슬려요.
네네.
<laughs>
우리 또 거슬리는 거 또 못 참거든요. 어떤 게 거슬리던가요?
코로나19로 국민이 공포에 질려있던 때가 떠오른다.
음, 네네.
그때 학교 비정규직인 우리는 학교 내 교직원들이 아무도 출근하지 않을 때 법적 근거 없이 혼자 학교를 지켜야 했고, 전 학교가 멈추어도 돌봄 전담사들은 방역 물품도 제대로 지급받지 못한 채 아이들과 감염의 공포에 시달려야 했다.
네네. 근데 교직원들이 아무도 출근하지 않은 학교가 진짜 있긴 한가요?
좀 이해가 안 가요.
그리고 돌봄 전담사를 학교에 혼자서 지키게 하는 학교는
저도 이제 아이들이 나오지 않았을 때도 거의 매일 출근을 했고, 교직원들이 코로나19 때 아무도 출근하지 않고 비정규직 혼자 나와서 학교를 지켰다?
네네. 음.
진짜 이거 말도 안 되죠.
이건 현실적으로 진짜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좀.
그리고 또 돌봄 전담사들은 방역 물품도 제대로 지급받지 못했다는 말, 이것도 잘 이해가 안 됩니다.
네네. 음.
처음엔 어땠습니까?
그때는 품귀 현상 때문에 마스크를 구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려웠었고, 이후에 좀 마스크가 많이 풀리고 상황이 좋아졌었을 때는 이제 정규직, 비정규직 관계없이 뭐 실수로 마스크를 못 챙겨오거나, 그리고 개인이 가져온 마스크가 파손되거나 더러졌을 때, 그때는 뭐 이제 필요한 사람이 쓰는 방식으로.
누구나 다 없었죠. 예. 그렇죠. 그렇죠. 누구나 필요한 사람이 쓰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코로나19의 국가적 재난 상황에서 학교 안의 교육은 멈추었고, 멈췄대요. ING가 아니었단 얘기예요. 멈췄대요.
이것도 발언인 거죠?
네네. 그렇죠, 그렇죠. 학교 안의 교육은 멈췄고 돌봄은 최후의 보루로 남아 운영되었다.
내가 전쟁에서 마지막까지 혼자 지켰다.
그렇죠. 그렇죠. 코로나.
학교는 아무도 출근 안 했는데 나 혼자 출근했고.
그렇죠. 일단 그리고 그 살벌한 3, 4월을 아이들을 안전하게 돌봐야 되는 사명감 하나로 버텼다.
사실 돌봄 전담사 선생님들께 저는 고마운 마음이 되게 있거든요.
네네. 그렇죠.
이분들도 어쨌든 우리와 같이 그 위기를 같이 극복하고 있는 분들 아닙니까? 근데 이런 발언들은 진짜 본인들만 최후의 보루로 남아서 돌봄만 운영된다, 이거는 말도 안 되죠.
같이 힘들었었죠. 네네. 네. 그렇죠. 같이 고생했는데 우리만 고생했다 뭐 이런 느낌. 네네네네.
솔직히 우리 학교는 돌봄 전담사가 안 계세요.
네네네.
안 계셔서 긴급 돌봄 시행을 했을 때 오전도 교사들이, 오후도 교사들이 긴급 돌봄 투입해서 아이들을 돌봤거든요.
네네네네.
그리고 제가 이제 옆에 학교도 궁금해서 물어보니까 또 오전에는 돌봄 전담사들이 출근하는 시간이 아니라고 해서 오전은 교사들이 하고 오후는 돌봄 전담사가 봤다고 이렇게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저희 부설초등학교도 긴급 비상근무로 돌아가가지고 오전 시간에는 돌봄 전담사들이 안 나오니까 선생님들 로테이션이 돌아가면서 막 거기에 들어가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진짜 돌봄을 그들만 막 이렇게 최후의 보루로 남아서 했다는 게 저는 조금 이해가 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분들 말씀대로 오직 돌봄 전담사가 운영 학교 있으면은 제보 좀 해주세요.
네. 아, 그러게요, 진짜.
<laughs> 네.
그럼 이 기사에 달린 댓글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좋습니다.
네네. 첫 번째 보니까요. 학교 비정규직이 왜 교육의 주체인지 거창하게 그럴듯하게 말 포장하지 말고 시험도 안 치고 경쟁 없이 쉽게 들어왔지만 공무원 시켜달라 이렇게 직설적으로 말하는 게 좋을 듯.
그러니까 이분은 공무원을 시켜달라.
네.
이 뜻이 숨어있다고 좀 해석을 한 거네요.
그렇죠. 네네네네. 다음 댓글도 한번 살펴보죠.
코로나19 공포로 학교 내 모든 교직원이 출근하지 않을 때? 어느 학교 교직원 전원이 출근 안 했다는 건가요? 긴급 돌봄 교사들이 직접 참여했습니다만 본인들이 오전은 돌봄 운영 시간 아니라고 하셔서 4월 중순 온라인 개학 직전까지 교사들이 돌봄교실 참여했습니다.
이건 진짜 찐이네요, 찐.
이게 일반적인 학교 모습이죠.
이게 진짜 찐이죠. 네네. 마지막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학교 안 모든 게 교육이라는 말 그럴싸해 보이지만 어떻게 학교에서 일어나는 모든 활동이 교육인가? 교육은 교사가, 이분들은 본인의 자리에서 본인의 전문성을 발휘하면 된다. 그리고 그걸로 인정받으면 된다. 비정규직도 마찬가지다. 교육활동의 보조적 역할이지 절대 주체가 아니다.
기사의 제목처럼 학교 안 모든 게 교육이다. 이 슬로건을 이제 좀 비판하신 것 같고, 저는 또 이분 말씀에 되게 공감이 되는 게 본인 자리에서 본인의 전문성을 발휘하면 된다.
그렇죠.
저는 이 말이 되게 마음에 와닿습니다.
그렇죠. 자기의 일이든 자기의 업무든 자기의 역할에 충실하는 게 그게 진짜 프로죠.
그렇죠.
네네.
동일한 시간을 일했다고 해서 모두가 똑같이 대우를 받아야 된다. 이게 이분들의 논리인데 이거는 좀 <laughs> 마음에 와닿진 않아요.
그건 조금 논리에도 맞지도 않죠.
예, 맞습니다.
네.
오늘 또 강렬한 대화를 나눠봤습니다.
네네. 저희 굉장히 착한 남자들인데 강렬하게 이렇게 맨날 풀어나가니까 좀 마음이 좀,
노래 마무리 기대가 되는데요.
네.
노래 마무리 있나요?
항상 있어요.
아, 있어요?
네네. 저는 이 노래가 생각납니다.
그건 네 생각이고.